딩동딩동 밖에 누군가 왔다. 오늘은 어떤 아저씨가 왔을까? 오늘은 무슨 선물을 가지고 왔을까? 며칠에 한 번씩은 각각 다른 아저씨들이 와서 나에게 선물을 준다. 처음에는 왜 아저씨들이 나에게 선물을 주는지, 저 아저씨들은 도대체 누구인지 무척 궁금했었다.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그 궁금증이 풀렸다. 너무나도 바쁜 그들의 얘기로는 열심히 사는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, 이모, 고모들이 내 선물을 사서 직접 나를 보러 오지 못하고 택배라는 것을 보내는 것이었다. 선물은 직접 주는 건데 왜 아저씨한테 주라고 하는지. 난 이렇게 온 선물을 좋아하지 않는다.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것만. 멀쩡한 비싼 선물보다는 조그만 선물이라도 같이 놀아주는 선물이 훨씬 좋은데, 이렇게 택배 아저씨가 선물을 놓고 가면 아줌마가 나보다 큰 박스를 내 앞으로 가져와서는 선물을 꺼낸다. 대부분 장난감이나 옷, 책 같은 거다. 처음에는 선물이 궁금하고 신기했지만 이제는 궁금하지도 않고 재미가 없다. 지금은 오히려 내 선물을 나보다 아줌마가 더 궁금해하고 재미있어 한다. 장난감이 와도 어떻게 가지고 노는지 모르고 선물을 준 사람이 놀아주지도 않고, 책이 와도 어떤 책인지 모르고 선물을 준 사람이 읽어주지도 않고, 마음에 드는 옷이라도 입어볼 수가 없고 선물을 준 사람이 내가 입은 모습을 보고 기뻐할 수가 없으니 재미있을 리가 없다. 아직 어리지만 내가 생각하기에는 장난감을 선물하면 선물한 사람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고 놀아주어야 한다. 또 책을 선물하면 어떤 책인지 알려주고 읽어주어야 한다. 오늘 온 선물을 아줌마가 꺼내는데 옷이었다. 아줌마는 너무 예쁘다고 좋아하시지만 내가 언뜻 보아도 조금은 작아 보이고 핑크빛 색상도 전혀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다. 내 얼굴에는 핑크가 받지 않는다. 아무리 바쁘고 열심히 일하고 싶어도 옷은 직접 와서 입혀보고 맞지 않으면 바꿔와야지. 지금도 내 방에는 그동안 선물 받은 어마어마한 양의 장난감과 책 그리고 옷이 있다. 다른 집 형들이 우리 집에 와서 내 장난감, 책, 옷을 너무 부러워하고 탐내도 나는 하나도 좋지 않다. 하나의 장난감이라도 하나의 책이라도 오랫동안 같이 놀아주고 읽어주는 그런 선물을 난 원한다. 회사에 간 엄마 아빠가 집으로 왔다. 선물을 보더니 나에게 오지 않고 먼저 선물을 보고 감동하고 좋아했다.
자기야, 이 오빠 너무 예쁘다. 엄마가 오늘 택배로 보냈다고 전화 왔어. 너무 예뻐. 예뻐.
아빠는 엄마보다 더 예쁘다고 난리를 친다. 나는 별론데 다른 옷으로 바꿔오지. 엄마, 아빠, 가족 모두들 회사 일이 아닌 나를 위해 나와 함께 바쁘게 열심히 해주면 안 되나요? 회사 일이 아닌 나를 위해 나와 함께 바쁘게 열심히 해주면 안 되나요?